그래도 별풍선 터질 때만 채팅 보는 거보다는 한 3만 배 낫지 않나?
ちょっと待ってね。光属性が有効だよ。大丈夫、勝てる。
한 3만 배 날걸? 님들이 그랬잖아. 뭐 다른 방송은 별풍선 안 터지면 채팅창 안 보니까 다음파 채팅 안 봐가지고 짜증난다. 뭐 막말해도 괜찮다 막 이랬잖아. 근데 이거 문이 어디야 이거? 신분증? 잠깐만. 피 채우고 물약 먹고 가면 되나?
あ、階段見っけ。ねえ、先進まない？
야, 챙선이래. 챙선이란다. 풍선이 아니라 저기 뭐냐, 상자. 미친다, 미친다. 아, 섀도우 나올 것 같은데? 누구 있나봐, 여기 또. 피는 다 있고. 박스 까면 이거 몸 나올 것 같은데? 복숭아색? 야, 왜 하필 복숭아색이야, 이거? 누가 입는 거지, 이거? 여자애들 건가 보다. 아, 역시 냄새가 났어. 복숭아색이래. 아, 좀 그렇잖아. 핑크색 사랑스러운 여성용 전투복. 이거 누구 입히지? 유키코가 약하니까 유키코 입힐까? 유키코가 지금 울프 튜닉인가 입고 있는데? 물리 회피 약간 상승. 이거 유키코 주자. 왜냐면 유키코가 몸이 약하니까. 매혹의 드레이프라는 게 있다고? 그걸 치에를 주라고? 아, 그런 게 있었어? 아, 예, 여기 있다. 여러분, 드레이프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요? 난 대학이 의상이었어가지고 드레이프를 만들었거든. 실습할 때.
物理。
진짜 여자들은 대단한 것 같아.
頑張れ、頑張れ。いけ、
왜 때린 애만 때리지, 얘네는?
イエイ、ユキコ先輩、もっと や
아니, 야, 이거 일부러 이걸로 했는데 왜 때린 애만 때리냐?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れ。ダウン、ナイス先輩。
そこせーの。
한 명만 때리네? 살았어, 살았어.
知恵チャンスだよ。はいはい。はあ。
잘 나오네, 이거. 체력 회복. 합체기는 여자애들끼리밖에 근데 안 쓰네. 왜 남자애들이랑은 합체 안 하지?
レベルアップ。
남자들이랑은 합체 좀 해서 뭐 좀 나오면 좋겠는데. 잠깐만, 차지. 빈결 이제 얘 빼자, 슬슬. 아, 요스케랑 곰도 있어요? 아직 1회차예요? 아직 1회차? 라고 말해야 되나? 하여간 처음 하는 거예요. 2회차 아니에요. 뒤치기. 점점 빈결을 빼네, 얘는.
わかった、そこだね。電撃属性が有効だよ。
전기에 약하고, 마음마도 약하고.
頑張 ってね。
마음마 쓰면 되지 않나, 그냥? 아, 대박.
お疲れ。
맘마 좋다. 나나코랑 합체기를 쓰고 싶다고? 나나코는 플레이가 안 되잖아.
やった 階段だ。
플레이어블 캐릭이 아니잖아.
とっとと行こうぜ。
나나코랑 합체기 쓰려면은 일단 나나코가 플레이어블이어야 되고, 님이 깜빵에 한번 갔다 와야 되고, 그리고 은발찌를, 전자발찌인가 은발찌인가 그거를 하나 획득해야 되고, 쉽지 않아.
気が利かないやつがいるから注意して。作戦にヒット。
助っ人ならぬ助っクマ、クマに任せんしゃい。
곰한테 맡길 수가 없는데. 아니요.
釣れないクマ。
곰은 그냥 닥치고 있어. 뭘 나올라 그래 자꾸.
敵ダウン、ナイス先輩。
敵ダウン。
オッケー。観念しろー。ダメ。
얘네가 물리라서 저게 많이 떠.
行くよ、ユキコ。任せて。
물리약점이라서 크리가 뜨는 거예요.
勝負あり。
ってね。
ちょっとは強くなれたかな。
아마테라스, 힘일, 마일, 좋아요. 박스는 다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마석. 아, 상자에서 섀도우.
あ、気をつけて。闇属性はダメだよ。
맘마. 꿀. 또 튀어나오겠지? 안 튀어나오네? 가브리엘 좋다. 생각보다. 지금 사신이랑 싸우면은 못 이기죠. 왜냐면은 약하니까. <laughs> 사신이랑 싸우려면 세야 되는데 약해서 못 이겨. 사신은 그냥 엔드 컨텐츠잖아, 게임 자체가. 몰랐는데 사신 자체가 엔드 컨텐츠더만. 그냥.
どこが弱点なの？電撃属性も有効だよ。
전기에 약하네. 마지오가 있나? 근데? 마지오 얘 있다.
敵残り3体。踏ん張りどころよ。2 体ダウン。
いいぞ、その調子。
페르소나 3탄은 하려고 한번 알아봤는데 게임 CD만 한 돈 10만원 줘야 되더라고.
うん、わかった。
그렇게까지 할 자신은 없어서 제가. 아, 물반이었어.
残り2体。
아,
負けるな。
ペルソナ。
얘넨 대체로 물반이네. 와, 흡수야?
そんな。
와, 진짜 싫다. 사실상 얘밖에 없네.
敵2。
うん、わかった。
みんな、準備オッケー？
気合満タン、準備よーし。
いっけー！ボコボコにしちゃえ！
와. 와, 이거 뭐 먹냐? 잠깐만. 아. 스킬 카드 먹을까, 그냥? 길게 봐서? 아니면은, 아, 스킬 카드 먹자. 하마온. 와, 저렇게 좋은 거 많이 뜰 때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뭐야, 이건 또.
ちょっと待ってね。この敵は火炎
건방지게 불? 마라기온.
属2体ダウン。
頑張れ。
先輩素
평타.
敵。敵残り。うん。
스킬. 부으라.
ペルソナ。やだ、しぶとい。
아니네. 제발 피만 차지 말아라.
残りは2体だ。
あ、敵が立ち直った。早くやっつけて。はい。敵を撃破。チエ先輩、ナイ
하, 무섭다. 아, 포모 좋구요. 박스 섀도우.
ス。うん、注意して。疾風ダメなやつがいる。
평타.
チエ先輩冴えてる。
いや、やっちゃえ。
敵ダウン。
어? 야, 너 별일 없잖아.
敵ダ
어? 야, 좋다.
チャンス。
ウン。みんな気合い入れて。
よし、
좋다, 좋다, 좋다.
イエーイ、ゴーゴー。
평타.
敵は1体だよ。
오케이, 마봉.
頑張れ。
Nice. Good. 개 좋다. 와. 와.
전원의 회복. 많이는 안 찾겠지? 전원 회복이라도? 머스타드봄? 뭐랑 바꿔야 돼? 적전체의 물리속성 중간 데미지 일정 확률 노화. 물리속성 큰 데미지 적 하나 일정 확률 독. 적 하나 화염속성 큰 데미지. 얘랑 바꿔야겠다. 잠깐, 중간 전체. 아, 데미지가 중간인데 얜 한 명한테 큰 데미지고. 포이즌 버릴까? 독이 쓸모가 없던데 은근히.
よっしゃ、レベルアップ。
야, 물리반사 나온다 이제. 야, 대박.
レベルアップだよ。
와, 리세가 근데 진짜 너무 세긴 너무 세다.
うわ、シャドウ。
얘네가 아까 물리 내성이었나?
この敵は
전기네. 이거 먹히나 이거? 먹히긴 먹히는구나.
敵残り電撃属
얼음이 어떻게 되지?
くらえ。倒せないか。
그냥 전기만 약하구나.
いいぞユキコ先輩。
그리고 불로 하면은 불은 창렬, 평타도 창렬.
電撃属性が有効だよ。頑張
走行軍。はあ。
좋다. 모든 카드 변화. 제발. 야, 잘했다. 경험치 상승 6. 좋다, 좋다, 좋다. 야, 이번엔 괜찮았다. 야, 좋다. 좋다. 완전 좋다. 야, 오른쪽 돌자마자네. 오, 얘네.
あ、気をつけて。闇属性はダメだよ。
<laughs> 잠깐만.
今よ、逃げて。
니게떼! 야메로! 니게떼! 아까 걔잖아.
階段だね。先に進む。
박스 까고 가자, 여기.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敵は2体。負けるな。
뭐야? 야, 지네 편도 독 걸렸어, 얘네는.
敵は残り2体。
헐.
負けるな。
변태네, 얘네. 빨리 잡아야겠지, 그냥?
ユキコ先輩が毒を受けてるよ。
독이 걸리면은 피만 다나? 마나 안 달겠지?
ペルソナ、
아, 독 반사돼서.
誰かこいつをお願い。
敵は残り2体。負けるな。
決める。
죽어라.
敵を撃破。
아하.
ユキコ先輩、いいぞ。
평타.
ユキコ先輩。
오케이, 또 반사. 야, 반사 오진다, 이거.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뭐 해야 되지? 야, 스킬 카드 7. 야, 이거다. 테트라자? 에이, 뭐야, 테트라자가? 나 뭔지 모르는데.
やったね、先輩。
좋은 건가?
イエ イ、レベルアップ。
레볼루션 배웠대. 테트라자가 물리나 마법 둘 중에 하나 반사라고요? 보면 되겠지 뭐. 테트라자. 테트라자, 라자, 라자. 안 이따 보자. 아이템 창에서 봐야 돼? 아, 스킬 카드니까 맞다. 테트라자. 여기 있다. 보조개 스킬 테트라자의 습득이 <laughs> 가능한 스킬 카드. 야, 죽여버린다 진짜. 야, 테트라자의 설명을 써줘야지. 아, 누가 저게 테트라자의 그건 줄 몰라? 아니, 여기에 지금 저게 테트라자를 배우는 건지 아닌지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세상에. 미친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여기 보스인가 보다. 아니요, 잠깐만, 여기 보스인가 봐. 돈 얼마 벌었지? 29,000원? 돌아가 했다가 아이템. 돌아가 했다가 집 갔다 와도 되지 않을까? 아예? 집 갔다가 뭐 좀 하고. 잠깐만, 저것 좀 보자. 일기예보. 일기예보 누구한테 보는 거지? 테레비인가? 머리를 쓰다듬는다. 이것도 못 보나 보네. 얼마지 회복하는데? 비용 좀 보자. 19,770원? 야, 주고 깨자 그냥. 씨. 깰 수 있을까? 깰 수 있겠지? 어차피 바로 문 앞이니까 바로 하고 그냥 깨자. 아이고 맞다. 이거 하기 전에 체력 회복하고 하면 되잖아. 잠깐만. 시스템 로드. 체력 회복하고 해야겠다. 이거였죠. 됐어. 야 잠깐만, 24,090엔? 가격이 값이 더 뛰었는데? 그냥 하루 쉬고 밖에 나가서 바람 좀 쐬고 와서 하자. 야, 이게 뭐 그렇게 비싼 금액은 아닌데, 여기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아. 왜냐면은 만원대만 돼도 아까는 하고 싶었는데 무슨 느낌인지 알죠? 그죠? 19,990원이면은 그래도 만원 주고 산 느낌인데 29,990원이면은 2만원 주고 산 것 같은데, 2만원이나 3만원은 사기 싫어. 뭔 느낌인지 알지? 던전? 어차피 바로 그 눈앞에 떨어지는 거라서 상관없어. 바로 눈앞에 떨어지기 때문에 더 가는 것도 없고 바로 문 앞에서 던전 다시 갈 수 있기 때문에.
おかえり。
다녀왔어. 던전 그렇게 막 오래 걸리는 게 아니라서 상관없어. 뭐 있나 냉장고에? 용기가 높아졌다. 원래 TV 갔다 온 날 바로 쉬지 않아? 야, 대박이다. 이거는 나이스 캐치다. 이건. 야, 이거는 되게 좋다. 원래도 그냥 자는 건데 오늘은 학교가 쉰다. 오, 게이득. 홈쇼핑 뭐 팔지? 따라라라 따라따따라따 뚜뚜뚜뚜뚜뚜뚜뚜. 뭐 팔지? 보복의 사슬? 21,800엔. 소마 정화의 물. 보복의 사슬 뭔지 모르지만 그냥 사봐야지. 좋은 것 같아. 뭔가 다 반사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헤비푸드 2개, 보복의 사슬 하나. 이제 또 노래 나올 때 됐다. 귀에 착 붙는 곡이 흐른다. 하이! 테레비 시간에 따라가. 그리고 스탯. 여기서 보는 건가? 됐다. 용기, 끈기, 관용, 전달력. 오케이, 아줌마한테 방울솔 토마토. 보석멜론? 이게 좋은 거였던 것 같은데? 보석멜론 키울 때 돌봐주고 키우면은 몇 개 더 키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잘 키워야겠다. 말이 나와있다. 야, 마리도 이제 만땅 찍을 수 있나 보다. 잠깐만. 일단 세이브. 나 쉬마려.